새마을식당 직원 블랙리스트 논란. 지금 우리 매장은 이라고 하면서 카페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누구든지 근로자의 취업을 방해할 목적으로 비밀 기호 또는 명부를 작성 사용하거나 통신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취업 방해 목적으로 어떤 걸 작성하거나 서로 주고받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본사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야? 그렇구나. 내부 커뮤니티였구나. 대전지방법원 이천십팔 년에 나온 판례입니다. 근로기준법 위반 백오십만 원 벌금형이 처해졌는데 민주노총 건설노동조합 타워크레인 분과 C지부 지부장이에요. 민주노총에서 어떤 만행을 저질렀나요? 아까 명부 작성하면 안 된다 했죠? 본지부에서는 징계 절차를 밟고 있는 중이니 상기자 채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면서 공문을 돌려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문제가 되니까 그 사람 우리 징계 중이니까 채용하지 말라는 뉘앙스로 이제 그 공문을 소속 조합원들에게 돌려버린 거야. 이게 어떤 문제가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취업 방해 목적의 명부 작성, 통신이 문제가 되는 거죠. 어차피 타워크레인이란 게 근로자가 많지 않잖아. 몇만 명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이 사람 징계 중이니 문제가 된다라고 민노총 소속 지부에 다 돌려버리면 이 사람은 징계가 확정된 것도 아닌데 취업에 방해를 받게 되는 결과가 되니까 여기서 이제 이러한 행위를 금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까 근로기준법이고 실제로도 처벌을 받았습니다. 피해자의 생존권에 직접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다. 블랙리스트를 작성하였다. 사회통념상 노조 활동의 범위를 넘어 만약에 새마을식당 직원 블랙리스트가 처벌이 된다면 사회통념상 허용되는 범위를 넘어서 피해자의 생존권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행위라고 판단이 돼서 처벌을 받게 되겠죠. 더본코리아 측은 블랙리스트 게시판이 특정 점주들의 고충을 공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주장합니다. 아니, 고충은 알겠는데 근로기준법을 위반하면 안 되잖아. 뭐 예를 들면 특정 점주들의 고충을 공유하기 위해서 최저임금법 밑으로 주자고 시행했다. 그럼 점주의 고통은 알겠지만 점주의 고통이나 고충을 해소하기 위해서 법률 위반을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직원 블랙리스트라는 것도 근로기준법에 위반하는 형태로 되면 안 되겠습니다.